좌우충이 있으니까 아름다운 모습은 아닙니다. 오화 공망이 해당됩니다. 더 극을 당하기 때문에. 일간별로 사별하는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부하는 입장에서 보시고 한두 글자 같다고 너무 걱정하시지 말기를 당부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성으로 식신상관, 정재편재, 정관편관, 편인, 정인이 있는데, 남자의 경우에는 재성, 정편재가 배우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비견겁재가 매우 강한데 재성이 약하면 아무래도 재성이 남아나지 않기 때문에 배우자 입장에서는 불리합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정관하고 편관, 관성이 배우자에 해당되는데 식신상관이 강한데 관성이 약한 경우에는 배우자 운에 있어서 불리하겠죠. 이것만 가지고 사별하는 사주로 보지는 않습니다. 이런 요소도 첫 번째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사주 연월일시 보면 일지를 배우자 궁이라고 표현을, 배우자, 이 배우자 궁이 불안한 모습일 경우에는 부부관계에 있어서 불리함을 뜻하게 되겠죠. 이거 하나 있다고 이혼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 자리가 불안한 상황에서 운에서 뭐 대운 포함입니다. 운에서 또 이 자리를 공격하는 자리에는 배우자와 관련돼서 불리하겠죠. 이것도 이 번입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 궁이 인목으로 되어 있는데 신금이 있는 구조면 인신충이기 때문에 불안한 모습인데, 운에서 신금이라든지 유금 오게 되면 배우자 자리가 공격을 당해서 더 안 좋겠죠. 이런 것들이 중첩됐을 때 불리한 부분이 커진다. 코대살이라는 것도 피를 본다는 살이잖아요. 건강이나 수명에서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백호대살이 어떤 십성하고 육친하고 같이 있느냐, 혹은 배우자 자리하고 같이 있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성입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남편이 묘지에 든다라고 해서 사례를 설명드려 볼게요. 자, 여자분 사주고 시하고 월에 코대살이 있습니다. 이렇게 축진파라고 하는 구조가 있으니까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경금 입장에서는 정화가 정관에 해당합니다. 요 축토에는 정관이 입묘하는 자리입니다. 부성입묘를 논할 때는 음양을 구분하지 않고 병정화를 술토에 입묘한다고 돼 음양에 구분하는 것도 작용이 있습니다. 부-, 나의 부성이 입묘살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백호대살과 축진파가 섞여 있기 때문에 위험 요소가 이렇게, 어, 구분할 수도 있지만 정관이 약합니다. 천간에 임계수가 있으면 정화가 위험한 자리이죠. 그래서 실제로 임자년 수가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정화가 끊어지는 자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 사별을 하신 사주가 됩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공망에 대해서 있습니다. 비어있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일주 위주로 봅니다. 연주 위주로 볼 때도 있어요. 배우자 궁의 공망은 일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연주로 배우자 자리가 공망되는지도 확인합니다. 이 사주 경우는 경자이면 진사공망이 됩니다. 관성이 공망이 됩니다. 식상이 매우 강하고 관성은 약합니다. 관성이 공망을 맞았어요. 해자축, 물에 관성이 쓸려나가기 때문에 남편분이 물에 사고를 당하신 사주가 됩니다. 여러 요소들이 중첩했을 때 사별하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갑목일간부터 사별하는 사주 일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주가 백호대살에 해당합니다. 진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구조가 조금 불리합니다. 여자분 입장에서는 금이 관성인데 어, 금의 묘지가 있습니다. 요소가 하나 둘 섞여 있고, 그때 오화운, 금이 약해지는 시기에 사별한 경우가 됩니다. 또 식상이 나한테 좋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녀들은 무수한 분의 사주가 됩니다. 두 번째 갑목일간 사별사주를 볼게요. 여자분이신데 관성이 약한 것이 있고 인사형도 있습니다. 상관도 강하죠. 관성은 여기 경금이 들어있죠. 그래서 신대운 들어서면 배우자 궁을 신금이 때리기 때문에 인사신 삼형살도 되고 남편과 그때 사별하신 사주가 됩니다. 을목을 보겠습니다. 을목이 극신양하고 관살이 강합니다. 유유는 요 자형입니다. 관살이 강해서 을목, 을목 내가 위태위태한 사주입니다. 기사대운의 신유년이면 금이 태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건강적으로 문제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태왕한 금이 관성이 문제가 됩니다. 너무 강해지는 육친도 불리하다. 신유수라면 이제 술토가 보이는데 부동산으로 돈을 버신 분의 사주가 됩니다. 을목일간 사별 두 번째 보겠습니다. 정축이 백호대살이 들어있네요. 기토 재성도 입묘하는 자리가 백호랑 같이 있으니 위험요소 모여있는 글자가 됩니다. 배우자 자리는 사해충으로 불안하죠. 사화대운이 오면 사해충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때 이제 부인이 교통사고로 별세하신 사주입니다. 병화일간 사별 첫 번째 사주를 볼게요. 이게 남자분이신데 병화 입장에서는 금이 재성이죠. 재성이 있는데 입묘하는 자리가 보입니다. 축진파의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금이 축토에 입묘할 수 있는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경금이 여기 절지에 있습니다. 십이운성으로 자기가 약한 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이 사주도 무오대운, 오대운이면 경금이 약화되는 자리고 무인년이면 인목에서 절지기 때문에 부인이 사고사 당하신 사별하는 확률이 많이 올라간다. 병화일간 사별 두 번째 사주를 보면 여자분입니다. 병술 여기 백호가 이렇게 하나 앉아있네요. 있는데 연주 기준에서 일지가 공망입니다. 백호인데 여기가 공망, 백호하고 배우자 공망이 이제 겹쳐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배우자하고 인연이라든지 덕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관성은 임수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인신충이기 때문에 이 배우자와 관련돼서는 이 부분이 약하다. 이 신금이 약한 묘대운에 정사년 인사신 삼형살이 걸리는 남편분이 사망하신 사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정화일간 사례를 볼게요. 여자분이네요. 백호대살이 하나 있고 앞에 사주하고 좀 비슷하죠. 관성은 임수가 여기 들어있고 인신충이 있는 거. 경인대운이 되면 인신충이 강해지는 운에 남편분이 별세하신 운이 됩니다. 사주에 이제 화가 많은 것들이 요 금의 입장에서는 취약한 경우였습니다. 정화일간 남자분한테는 재성, 금, 금을 봐야 되겠죠. 재다신약처럼 보입니다.
이 자리는 사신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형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병신 연주 기준에서는 요 사화가 공망입니다. 해대운이 오면 사해충으로 이 자리를 깨기 때문에 배우자와 관련돼 좋지 않은 일이 부인께서 사망하신 사례가 됩니다. 연주 기준의 배우자 죽음 공망도 어느 정도 작용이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어, 무토일간 사별한 사주를 보면 우선 요 계축 백호대살이 하나 보이고 축술 형살이 있으니까 약간 불안한 모습은 있습니다. 이제 갑목이 관성인데 관성도 약합니다. 정사대운에 사유합도 하고 있어서 금이 가는 시기에 남편분께서 신병으로 별세하셨다. 무토일간 사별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지지에는 수가 너무 많습니다. 겨울이고 수가 많았을 때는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을목 관성이 지지에 이렇게 물 받으면 뿌리 내릴 데가 없기 때문에 약합니다. 금대운에 금이 강해지면 물도 다시 강해지고 이때 남편분께 사고로 별세하셨습니다. 토일간 사별 첫 번째 사례를 볼 텐데 여기 무진 백호가 있네요. 묘유충도 이렇게 있습니다. 진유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묘유충이 해소되는 면은 있습니다. 기유일간의 일주에는 묘목이 관성인데 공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을해대운 기묘년, 사실 목이 강해지는 운인데 운에서 묘목이 들어오면 충을 건드리기 때문에 충이 살아납니다. 이런 운이 오히려 위험합니다. 묘유충이 살아나면서 관성 공망에 이런 것들이 작용을 했다 보여집니다. 어, 이 사주는 토생금을 하기 때문에 식상이 매우 강합니다. 어, 관성을 많이 극할 것으로 생각이 들겠죠. 관성 을목은 혼자 약하겠죠. 식상은 강하고 관성은 약한 형태. 뿌리는 여기 안에도 있는데 여기는 공망에 해당되는 글자입니다. 을축대운, 유축으로 금이 강해지는 시기, 신유년, 금이 태왕한 시기에 목이 다치면서 남편분이 이제 별세하신 사주가 됩니다. 그 이후가 되면 봄으로 가기 때문에 축대운만 지났다 그러면 괜찮을 때 고비를 못 넘기시고, 다음 경금일간 남자를 볼게요. 경금에는 임목이 재성이죠. 강한 금에 의해서 임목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인신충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있다. 박정희 대통령 사주입니다. 그래서 인사신 삼형살이 되는 갑인년, 임신월 이런 운에 피살당하셨죠. 이제 이 사주는 화대운에 장기 집권을 했지만 화대운이 끝나는 시기에 본인도 피살당하는 경금일간 사별 두 번째 여자분 볼게요. 오화가 정관에 해당되죠. 해수에 의해서 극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약한 구조가 있습니다. 일주 기준에서는 공망에 해당됩니다. 어, 남편 자리가 약한 것을 알 수 있겠죠. 신금대운, 금수가 강하, 강해지는 무진년이면 신진이면 신자진, 수가 강한 운에 극을 심하게 당하기 때문에 인신충으로 이 자리도 공격당하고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사별하신 사례가 됩니다. 신금일간 사별 첫 번째를 보겠습니다. 음, 일단 식상이 매우 강하네요. 관성은 화는 여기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신묘일주 기준 여기는 공망에 해당됩니다. 구조가 좋지 않죠. 병인대운, 갑인년, 목이 미토를 극하는 시기, 묘미 합으로 요 이 관성이 합돼서 사라지는 운이기 때문에 사별하신 사주가 됩니다. 신금일간 사별 두 번째를 보면 앞하고 비슷하죠. 식상이 너무 강하고 관성 자체는 약하다. 주변의 수에 의해서 공략을 당하기 때문에 위태합니다. 묘대운 신묘년에 남편이 흉사를 당하셨는데 묘가 오면 목생화할 것 같지만 화묘 격각 쌀로 생하는 작용이 잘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수일간들을 보겠습니다. 남자분이네요. 음, 이게 봐도 신강합니다. 이렇게 좌우충이 있으니까 이 자리가 아름다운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 연주 기준에 오화 공망이 해당됩니다. 그래서 진대운이 되면 자수하고 진토가 합해지면 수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런 운에 오화가 더 극을 당하기 때문에 이때 부인이 이제 별세하셨습니다. 여자분 볼게요. 상관이 이제 너무 강합니다. 관성은 미토 하나 있는데 약합니다. 묘미합도 하고 있으니까 토로서 작용이 거의 못하고 있죠. 후대운, 정미년이 되면 묘미합이 있기 때문에 강한 상관이 무토를 극하고 묘미합으로 관성이 좀 삽거되는 경우에 남편이 이제 별세하셨습니다. 그래도 이 목을 잘 키우고 있기 때문에 말년운이나 자식복은 좋다. 계수일간 사별 여자분 볼게요. 묘유충이니까 이 자리가 극을 당해가지고 약하랬죠. 이 진토가 계묘일지 기준에서는 관성이 공망입니다. 사대운이면 금이 세지고 묘자리가 공격을 심하게 받고 자묘형까지 묘자리가 위태로우니까 이때 별세를 하셨어요. 두 가지 것들이 중첩되어 있다. 남자분 볼게요. 남자는 어, 요것도 재성이 강하죠. 계축이면 백호대살이 이제 하나 있고 추고 원진 탕화살이니까 요것도 불리합니다. 재성이 더 강해지는 술대운에 시어머니의 부하로 자살한 경우입니다. 사주첩경에서 나왔던 사례고요. 오늘은 사별하는 사주에 대해서 어, 살펴봤는데 요소가 한두 개면 배우자 자리가 조금 약해서 이혼하거나 배우자와 사이가 좋지 않거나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고, 사별하는 것까지 가려면 거기에 추가로 배우자궁이 불안한 상태에서 공망이 맞는다든지 운에서 그걸 가중시킨다든지 이렇게 서너 가지 요소가 중첩되었을 때 사별하는 경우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두 가지 요소 있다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떤 위험 요소가 있고 나한테 해결 방법이 있는지 궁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